안녕하세요. 이번에도 너무 좋은 공고와 함께 찾아뵙는 주복희입니다. 모르면 손해인 도청이전 신도시 행복주택 모집 공고에 대해서 알아보러 가볼까요? 먼저 위치부터 말해볼게요. 도청이전 신도시는 충청남도청이 인근에 위치하고 주변에 신도시가 형성되어 있어 최신 상권으로 편리한 생활이 가능합니다. 신도시 특성상 인구가 밀접하여 교통과 교육 인프라를 모두 갖추고 있어 다양한 연령대 모두가 살기 좋은 도청 이전 신도시. 그럼 임대 대상자와 조건에 대해 알아볼까요? 알에이치 십 다시 일 행복주택의 경우 각 계층별로 신청할 수 있는 공급 면적 및 임대 조건을 알려드릴게요. 먼저 대학생 계층이 신청할 수 있는 공급 면적은 공급형별 이십일 에이형과 이십일 에이 일형에 지원 가능하며 최대 보증금 약 이천이백만 원대에 월임대료 칠만 구천 원대입니다. 다음은 청년 계층의 경우를 모두 설명해 드릴게요. 소득이 없는 청년의 경우 공급형별 이십일 에이형, 이십일 에이 일형은 최대 보증금 약 이천이백만 원대에 월임대료 칠만 구천 원대입니다. 삼십육 에이, 삼십육 에이 일형은 최대 보증금 약 사천팔백만 원대이며 월임대료 칠만 구천 원대입니다. 삼십육 비형의 경우 최대 보증금 약 사천팔백만 원대이며 월임대료 약 팔만 원대입니다. 소득이 있는 청년의 경우 공급형별 이십일 에이형, 이십일 에이 일형은 최대 보증금 약 이천사백만 원대에 월임대료 약 팔만 원이며 삼십육 에이, 삼십육 에이 일형은 최대 보증금 약 오천이백만 원대에 월임대료 약 칠만 구천 원대입니다. 삼십육 비형의 경우 최대 보증금 약 오천이백만 원대에 월임대료 약 팔만 원대입니다. 다음은 신혼부부 및 한부모 가족의 경우를 설명해 드릴게요. 삼십육 에이, 삼십육 에이 일형은 최대 보증금 약 오천팔백만 원대에 월임대료 약 팔만 오천 원대이고 사십사 에이, 사십사 에이 일형은 최대 보증금 약 칠천만 원대에 월임대료 약 십만 원대입니다. 사십사 비형의 경우 최대 보증금 약 칠천만 원대에 월임대료 약 십만 원대입니다. 주거급여 수급자의 경우를 설명해 드릴게요. 이십일 에이, 이십일 에이 일형은 최대 보증금 약 천칠백만 원대에 월임대료 약 팔만 원대이며 삼십육 에이, 삼십육 에이 일형의 경우 최대 보증금 약 사천일백만 원대에 월임대료 약 칠만 구천 원대입니다. 고령자의 경우를 설명해 드릴게요. 고령자 중 주거 약자의 경우 이십일 비형 신청 가능하며 최대 보증금 약 이천육백만 원대에 월임대료 약 팔만 원대이며 삼십육 에이, 삼십육 에이 일형의 경우 주거약자 외에도 신청 가능하며 최대 보증금 약 오천육백만 원대에 월임대료 약 팔만 원대입니다. 삼십육 씨형은 주거약자용으로 최대 보증금 오천육백만 원대에 월임대료 약 팔만 원대이고 사십사 에이, 사십사 에이 일형은 주거약자 외에도 신청 가능하며 최대 보증금 육천칠백만 원대에 월임대료 약 구만 오천 원대입니다. 사십사 씨형은 주거약자용으로 최대 보증금 육천칠백만 원대에 월임대료 약 구만 오천 원대입니다. 다음은 국민임대주택과 영구임대주택인 알에이치 십 다시 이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국민임대주택의 경우 무주택 구성원이 성년자로서 소득 기준이 완화되어 전년도 도시근로자 가구 원수별 가구당 월평균 소득의 백오십 퍼센트 이하이면 신청 가능하므로 소득 및 자산 보유 기준을 충족한다면 국민임대주택에 입주할 수 있는 좋은 기회입니다. 이십구 에이형의 경우 최대 보증금 삼천만 원대에 월임대료 칠만 원대, 삼십칠 에이형은 최대 보증금 사천육백만 원대에 월임대료 팔만 원대이고 삼십칠 비형은 주거약자를 위한 공급으로 최대 보증금 사천육백만 원대에 월임대료 팔만 원대이며 사십육 에이형은 최대 보증금 이천오백만 원대에 월임대료 십일만 원대입니다. 영구임대주택의 경우 동일하게 이십육형이 공급되며 생계, 의료급여 수급자, 국가유공자, 위안부 피해자, 지원 대상 한부모 가정 이외에도 생계 의료 수급자 선정 기준에 소득 인정액 이하인 분들이 신청 가능한 가구는 임대보증금 이백오십만 원대에 월임대료 약 오만 원, 가군 해당자 이외에 영구임대 입주 가능한 분들이 신청하는 일반 나구는 임대보증금 천사백만 원대에 월임대료 약 십만 원대입니다. 이처럼 시세 대비 굉장히 저렴한 가격에 엘에이치공사가 보증하는 행복주택에 주거할 수 있는 기회이며 행복주택에 당첨되면 대학생, 청년은 육 년, 신혼부부 및 한부모 가족은 십 년, 주거급여 수급자는 최대 이십 년까지 장기간 주거안정의 혜택도 누릴 수 있습니다. 게다가 국민임대주택, 영구임대주택도 함께 모집하니 좋은 기회를 꼭 잡아야겠죠? 이제부터는 신청 대상자마다 갖추어야 할 자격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대학생 계층으로 인정받기 위한 요건입니다. 대학에 재학 중이거나 다음 학기 입학 또는 복학 예정인 분이라면 인정! 간단하죠? 취업준비생은 대학이나 고등학교를 졸업 또는 중퇴한 지 이 년 이내여야 하고요. 혼인 중이 아니어야 합니다. 이번 입주자 모집에서는 소득 요건을 완전 배제하는 완화 자격을 적용하게 되었으며 총 자산 또한 적용되지 않습니다.
그러나 기존 방침인 자동차 가액 산출 대상의 자동차는 소유하지 않아야 합니다. 일반 공급 순위는 다음과 같습니다. 거주지나 재학 중인 대학 소재지가 홍성군, 예산군 또는 연접지역인 서산시, 당진시, 아산시, 공주시, 청양군, 보령시 등에 있는 분들이 일 순위, 이 순위는 일 순위에 해당되지 않는 충청남도 지역과 대전광역시, 세종특별자치시 등에 거주하시거나 해당 지역 소재의 대학에 재학하시는 분들이 해당되고요. 삼 순위는 일, 이 순위에 해당되지 않는 분들입니다. 대학생의 공급 물량은 각 형별 통합하여 순위에 따라 추첨합니다. 다음은 청년계층으로 인정받기 위한 요건입니다. 쉽게 말해 만 십구 세 이상, 만 삼십구 세 이하라면 인정되며 소득이 있는 업무에 종사한 지 칠 년 이내인 사회초년생이거나 소득이 있는 업무에 종사 중인 자, 퇴직한 지 일 년이 지나지 않았거나 예술인 복지법에 따른 예술인의 경우 해당됩니다. 이번 모집에서는 기준이 완화되어 소득 요건을 배제하고 소형 및 저가주택 보유를 허용합니다. 총자산 보유액 또한 조건에서 배제되었으나 자산 중 자동차 가액 삼천육백팔십삼만 원 이하여야 합니다. 입주 전까지 주택청약 종합저축 가입 사실을 증명해야 합니다. 일반 공급 순위는 다음과 같습니다. 거주지나 소득 근거지가 홍성군, 예산군 또는 연접지역인 서산시, 당진시, 아산시, 공주시, 청양군, 보령시 등에 있는 분들이 일 순위, 이 순위는 일 순위에 해당되지 않는 충청남도 지역과 대전광역시, 세종특별자치시 등에 거주하시거나 소득 근거지인 분들이 해당되고요. 삼 순위는 일, 이 순위에 해당되지 않는 분들입니다. 청년계층의 공급 물량은 각 형별 통합하여 순위에 따라 추첨합니다. 다음으로 신혼부부, 한부모 가족 계층으로 인정받기 위한 요건입니다. 신혼부부는 조건이 완화되어 혼인기간이 십 년 이내이며 태아를 포함한 만 구 세 이하의 자녀를 두었다면 가능합니다. 혼인을 계획 중이며 입주 전까지 혼인 사실을 증명해야 하고 한부모 가족의 경우도 태아를 포함하여 만 구 세 이하의 자녀를 두어야 합니다. 이번 모집에서는 소득 요건이 완화되어 제한이 없으며 총 자산도 제한이 없으나 자산 중에 자동차 가액이 삼천육백팔십삼만 원 이하여야 합니다. 소형 혹은 저가주택 보유자도 신청 가능하며 입주 전까지 본인 또는 배우자가 주택청약 종합저축 가입 사실을 증명해야 합니다. 신청자 본인 또는 배우자가 해당 주택건설지역 또는 연접지역의 거주자이거나 소득 근거지인 자가 일 순위가 되며 순위에 따라 추첨으로 선정됩니다. 일반 공급 순위는 다음과 같습니다.
신청자 본인 또는 배우자의 주거지나 소득 근거지가 홍성군, 예산군 또는 연접지역인 서산시, 당진시, 아산시, 공주시, 청양군, 보령시 등에 있는 분들이 일 순위, 이 순위는 일 순위에 해당되지 않은 충청남도 지역과 대전광역시, 세종특별자치시 등에 거주하시거나 소득 근거지인 분들이 해당되고요. 삼 순위는 일, 이 순위에 해당되지 않는 분들입니다. 일반 공급으로 순위에 따른 추첨으로 입주자를 선정합니다. 다음으로 고령자 계층으로 인정받기 위한 요건입니다. 만 육십오 세 이상으로 소형, 저가주택 보유자도 허용되며 소득 제한을 두지 않습니다. 해당 세대의 총자산도 제한이 없으며 총자산 중 자동차 가액이 삼천육백팔십삼만 원 이하여야 합니다. 일반 공급으로 경쟁시 추첨으로 입주자를 선정합니다. 주거급여 수급자 계층에 대해 안내드리겠습니다. 주거급여 수급자란 주거급여법에 따른 수급권자 또는 수급자를 말하며 소형, 저가주택 보유자도 허용됩니다. 주거급여 수급자의 해당 세대란 신청자 본인이거나 신청자의 배우자의 경우, 신청자 혹은 배우자의 직계 존속, 신청자의 직계 비속 및 직계 비속의 배우자, 신청자 배우자의 직계 비속 및 직계 비속의 배우자 중에 같은 주민등록표 등본에 등재되어 있어야 합니다. 주거급여 수급자도 일반 공급으로 경쟁시 추첨으로 입주자를 선정합니다. 이제 공급 일정과 신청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인터넷 모바일 신청의 경우에는 이천이십삼 년 유월 십사일 수요일 오전 열 시부터 주말을 포함하여 유월 십육일 금요일 오후 다섯 시까지이며 인터넷 신청은 시작일과 마감일을 제외한 기간 동안 이십사 시간 가능합니다. 현장 접수는 이천이십삼 년 유월 십오일 목요일 하루 동안 진행되며 오전 열 시 삼십 분부터 오후 세 시까지 진행됩니다. 현장 접수 장소는 충청남도 홍성군 홍북읍 홍학로 백이십사 알에이치 십 다시 일 비엘 일 층 피트니스 센터이며 관련 문의는 콜센터 문의하시거나 공고문을 참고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서류 제출 대상자는 유월 십구일 월요일 오후 다섯 시 이후에 발표되고 LH 청약센터 홈페이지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서류 제출 대상자가 되셨다면 이천이십삼 년 유월 이십일 화요일에서 유월 이십이일 목요일까지 대전광역시 서구 둔산중로 백팔 LH 대전 충남지역본부 십이 층 임대공급 운영부 도청 이전 신도시 알에이치 십 다시 일 행복주택 공급 업무 담당자 앞으로 등기 우편을 통해 서류를 보내셔야 하고 현장 신청자는 현장 접수 시점에 서류를 제출하시면 됩니다. 최종 당첨자 발표는 구월 팔일 금요일 오후 다섯 시 이후에 LH 청약센터 홈페이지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도청 이전 신도시 행복주택과 국민임대 영구임대 모집 공고 소식 어떠셨나요? 다들 신청하러 가는 중이라고요? 그럼 복희는 다음번에도 좋은 공고 소식과 함께 여러분을 찾아뵙겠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